우와! 아! 음! 안녕!
요즘해녀 정민 반갑습니다.
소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실수를 했어요. <laughs> 녹음이 안 됐어요.
촬영을 했는데 목소리가 다 없어져 버렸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더빙을 해볼까 하는데요. 저희도 무슨 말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저희 오늘 만난 이유는 돌멍게로 요리를 해보려고 만났습니다.
맞습니다.
돌멍게는 자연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엄청 몸에 좋아요.
성분이 많아서 피로 회복에도 좋고, 맞아. 피부 미용이나 노화 방지에도 좋고요. 혈액 안을 깨끗하게, 혈관 안을 깨끗하게 하는 청결 효과도 있답니다. 와, 바닷게 진짜 안 좋은 게 없습니다. 맞습니다.
우와! 아! 일단 반으로 자릅니다. 반으로 자르고, 그리고 내용물을 <clears throat> 꺼내주세요. 이 검정색 내장인데 드셔도 됩니다.
음.
이거는 다 데, 드셔도 되고, 저희가 수족관에 하루 정도 담가놔서 지금 뻘이 없는데 원래는 뻘이 들어있어요.
음. 맞아요.
근데 뻘은 제거하고 드시면 됩니다.
계속 손이 왔다 갔다 해서 미안하다.
헐, 내가 열 개를 손질을 했는데 왜 알맹이가 다섯 개밖에 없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돌멍게는 참 귀엽게 한 개가 이렇게 귀엽게 나오거든요. 소희랑 저는 이게 그냥 통째로 먹는 거 좋아해서 그냥 그대로 헹궈서 바로 먹을 거고, 좀 작은 거 좋아하신다 하면 반 그냥 갈라서 반 나눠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돌멍게전, 멍게전은 안에 수분이 좀 있기 때문에 한번 살짝 볶습니다. 돌멍게를 이렇게 기름 없이, 응, 근데 수분이 이렇게 나오죠.
아, 기름 안 한 거예요?
나중에 파전에 그냥 센 걸로 넣었을 경우 물이 나오니까 질퍽해지고 맛이 떨어져.
물이 나오니까.
다진 마늘이 들어가요.
와, 대박.
전에 다진 마늘이 들어간다고. 전에 다진 마늘 들어간 거 봤나?
못 봤어요.
못 봤지?
처음 봤어요. 네.
다진 마늘이 들어가.
와,
부침가루 대충 디디디디.
대충. 멋있어요.
튀김가루를 조금 또 넣습니다.
네. 언제 넣은지.
멍게전이라서 계란은 안 들어갑니다. 네, 이제 투하.
우와, 맨 마지막에 멍게를.
네, 그렇습니다.
대박. 벌써 맛있을 것 같아요.
어때? 비주얼 어때? 힘 못 버티는데.
우와! 아! 대박.
색깔 대박. 아, 우리가 오늘 또
짜잔. 음!
이거 꼭, 꼭 드셔야 돼, 진짜. 내가 근데 유튜브에 공개한다.
<laughs> 네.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거의 우뭇가사리는 우리가 솔직히 바다에서 우리 우뭇가사리 봤잖아, 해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된다는 게 너무 신기하지 않냐? 어떻게 옛날에는 이모도 그렇게 그 해초를 채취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먹었다잖아, 묵을.
맞아요.
근데 저는 샀어요.
<laughs>
이거를 보세요. 땡초, 색깔 이쁘라고 홍초 넣습니다.
오. 와, 거기에도 마늘이 들어가네.
여기도 마늘이 들어갑니다. 마늘 사랑.
와우. 한국인은 마늘 아닙니까?
마늘 사랑.
네. 비비면서.
네. 소스 간단하죠. 지금까지도.
너무 간단합니다.
국간장인데 그냥 시판 국간장으로 하셔갖고 맛이 조금 약간 뭐래 되노?
음.
그거 하다 하면 싱겁다 하면 소금을 좀 첨가하시고.
벌써 맛있어 보인다. 벌써, 벌써 침 나온다.
장난 아니죠. 비주얼이 끝났죠. 끝에 끄는 라면처럼 이렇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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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죠?
먹는 법 배웠음.
음.
먹겠습니다. 어, 침 나와. 먹겠습니다. 음!
어때? 맛있나?
음!
심심하나?
음!
진짜 깔끔하지?
너무 깔끔하고 개운하고.
역시.
음! 식감 너무 예술이다.
지, 진짜 맛있지?
식감 예술이고 진짜 깔끔해.
깔끔하다 그냥.
더 이상 안 넣어도 돼.
어.
이거 맛으로.
이게 진짜 술안주로 짱이거든. 이 술 부르는 맛이라니까? 내가 이것 때문에 술을 얼마나 많이 마시...
이거는 우뭇가사리 무침.
네.
그리고 이거는 생 돌멍게.
네.
이거는 돌멍게 파전. 그리고 돌멍게 잔. 이거 봐요. 돌멍게 잔이 또 기가 막히거든.
이건 근데 소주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지금 물을 넣어서 먹으니까.
아쉬운데.
아, 진짜 물, 아으.
<laughs> 소주랑 하면 바다 향이 나거든요. 아쉽지만 그래도 아쉬운 대로 원샷.
원샷. 역시.
머리 터는 거. 아.
물도 소주처럼.
<laughs>
물, 물도 소주처럼.
아, 이거 난 파전이 진짜 기대가 됐는데요, 그때.
아, 다 맛있더라.
일단은 회부터.
진짜 나는 전날 숙회랑 지짐이랑 지짐이랑 우뭇가사리 무침까지 와, 하나 안 맛있는 게 없대.
아, 진짜 저 왜냐면 저 원 그, 그대로가 진짜 맛있잖아요.
아, 진짜 너무 맛있지. 그러니까 재료가 좋으니까.
어, 재료가 좋으니까.
어.
난 이거 너무 맛있었거든요.
나도 저걸 어떻게 반을 한 입에 땡글땡글 다른 데는 솔직히 잘라주잖아. 저건 반을 그냥 동그란 그 상태로 먹어야 되잖아.
잘라주죠. 그래서 저게 육즙이 장난이 아니에요.
맞아.
바다 향긋한 바다 향과 그리고 달큰하고 식감도 좋고.
그치. 한 입 먹으면 그게 아, 육즙 팡 터진다 아이가.
아우, 지금도 침이 고이는데요.
어, 그러니까 지금 계속 미치겠다. 먹고 싶다.
아우, 어우, 음, 냠냠냠. 여러분도 우리 거 보면 항상 이런 느낌일까요?
우리도 지금 우리 거 보니까 맞지?
네, 아는 맛이 무섭잖아요.
그치.
아, 알기에 힘듭니다.
그래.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돌멍게 진짜 맛있어요.
응, 맞아.
언니 뭐라고 하는데 뭐라는지 기억 안 나지?
아, 그냥 계속, 아니, 점점 보면 볼수록, 이게 계속 우리 영상을 보면서 더빙하고 있잖아.
네. 네.
보면 볼수록 먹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
<laughs>
지금. 저걸 내가 내 입속에 넣고 싶다.
지금 상상하고 있어, 막.
어.
이게 안주로 딱이잖아요.
아, 진짜 나 멍게도 그렇고 바닷속에 있는 해산물 자체가 간을 해독하는 해독작용이 어서 강하대.
아,
그래서 해산물들이 술과 안주로 진짜 적격이라더라고.
아, 진짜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음, 진짜.
네.
그래서 해산물을 먹으면 안 취해요, 잘.
그래서 언니가 맨날 먹고 오구나.
안 취하지.
<laughs>
<laughs> 취한 줄 모르고 먹는다니까?
아, 해산물이 위험합니다, 여러분. <laughs> 뭐죠?
지짐이를, 찌짐을 시식을 한번 해보자고.
네. 아, 찌짐이. 나 찌짐이 진짜 좋아하는데 돌멍게 찌짐은 처음이거든요? 드라마만 봤잖아, 내가.
근데, 그치.
우리가.
근데 저날 찌짐이 진짜 잘 됐어.
음. 와, 저 진짜, 저 솔직히 파전 이때까지 먹은 거 중에 top five 안에 one top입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 돌멍게 이게요.
아, 진짜.
익히니까 식감도 좋고 맛이 홍합 맛도 나고
오징어, 약간 뭐지? 그 먹고.
게조개살, 그러니까 해산물 맛이 다 나.
그러니까, 어, 나 다 나.
근데 식감도 너무 맛있고 질기지도 않고
신기했어. 파전도 저, 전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서 저건 팔아야 돼.
겉바속촉.
엄마야, 다 먹었다, 싹쓸이.
와, 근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진짜. 언니, 또, 또 생각나요.
감사합니다.
진짜 파전은 너무 맛있습니다. 꼭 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나도 진짜.
우뭇가사리도 진짜 맛있었어요.
아, 우뭇가사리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아, 진짜.
추천합니다. 강력 추천.
진짜 오늘은, 아, 이날은 진짜 보양식이었어요, 저희한테. 너무 맛있, 맛있고, 고소하고 담백하고 달큰하고 칼칼하고 완벽했다.
그지. 음. 음. 지금까지 요즘해녀 정민
소희였습니다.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아, 영상 잘 보셨어요?
다음은 녹음 제대로 할게요. 죄송해요. 모든 분들 사랑해요.
안녕.
안녕.